종교활동은 많은 군장병들에게 힘든 군 생활을 버틸 수 있는 힘을 제공하기도 하죠. 국방부와 CBS를 비롯한 네 개 종교 방송사들이 협력해 군장병들이 보다 친근하게 종교를 접할 수 있도록 군종 영상을 제작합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군 장병들은 군 생활 중 종교활동을 통해 처음 종교를 접하거나 신앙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지난해엔 군에 입대한 장병 이십오만 칠천여 명 중 개신교 세례를 받은 장병은 십사만 삼천여 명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처럼 군 생활이 신앙을 접하게 되는 중요한 통로가 되는 가운데 CBS가 이웃 종교 방송사들과 함께 군 장병들에게 기독교를 알리고 신앙생활을 독려하는 군종 영상 제작에 나섰습니다. 국방부는 지난해부터 장병들의 신앙 성숙과 정서적 안정을 돕기 위해 군종 영상을 제작해오고 있습니다. 신세대 장병들 눈높이에 맞춰 예능과 드라마 형식으로 종교별 교리를 쉽고 재미있게 가르쳐주는 교육 영상물입니다. 이번 영상 슬기로운 군종생활엔 걸그룹 라붐이 직접 출연해 종교별 교리와 군 생활 중 겪게 되는 신앙 문제 등 신앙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을 안내합니다.
젊은이들의 언어, 젊은이들의 몸짓, 젊은이들의 사고, 이 모든 것들이 다 같이 어우러진 그 문화를 옷 입혀서 종교를 얘기할 때 더 쉽게 다가갈 수 있겠다.
이번 영상 제작은 장병들의 신앙과 정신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군종 장교들에게도 희소식이 되고 있습니다. 군종 장교들은 영상을 통해 장병들이 종교에 더 관심을 갖고 보다 쉽게 신앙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라는 종교가 어렵고 거리가 먼 종교가 아니라 가장 친근하고 가깝게 갈 수 있는 그런 종교라는 것을 우리 군 장병들이 쉽게 이해하고 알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제작된 영상은 군내 종교 행사 등 군 장병들의 건전한 신앙생활을 위해 활용되며 CBS 티비를 통해서도 방영될 예정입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